저는 아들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이번엔 황태를 들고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몇 마리 따로 빼가지고 어디 가시나요?
야, 이거 좀 상태 괜찮은 걸로 갖고 왔는데 맛있게 만들어봐.
네. 아이고, 이렇게 갖고 오면 어떡해요, 이걸. 아이.
알아서 해. 네가 알아서 해.
아.
원래 아버지가 이렇게 갖다 주세요?
가끔 좀 어려운 과제를 많이 내주세요. <laughs>
아, 아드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4년 전 고향으로 돌아온 뒤 아버지의 황태로 음식점을 운영 중이라는 아들 태우 씨.
아, 이거 황태 강정인데요. 기름기가 거의 없는 생선이다 보니까 이렇게 튀겨서 먹으면 되게 담백하고 맛있습니다.
이야, 아드님 흑백요리사 나가세요.
야.
어릴 때부터 덕장을 운영했던 부모님 덕에 국민 생선인 고등어보다도 황태를 더 많이 먹었답니다. 과연 그 맛은?
이게 좀 나은 것 같아.
아, 그러면은 요대로 소스 가면 될 것 같아요.
어.
야.
아버지가 잘 말린 것 같아요? 아들이 잘 만든 것 같아요?
뭐 일단 기본 바탕이 잘 마르고 품질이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2차적으로 이제 음식을 잘 만들어야 되는데 얼마나 음식이 좋아하면 저렇게 잘 먹어서 덩치인 것 같아.
<laughs> 아유, 유쾌한 농담까지.
풍채만큼이나 솜씨도 좋다는데요.
이건 뭐예요?
새해를 맞아 황태 떡국으로 실력 발휘를 제대로 했습니다.
황태떡국?